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보 광고 3면에 광고란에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간입니다 라고 그렇게 써 있는데, 대림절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오신 성탄절을 축하하는 그런 기간으로 네 주가 대림절이 되겠습니다. 대림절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공의로우신 심판자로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또 나 자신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그런 기간을 대림절 혹은 대강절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대림절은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고대하고 준비하는 그런 기간이에요. <clears throat> 옛날부터 손님이 오실 때가 되면 우리나라는 손님 맞이를 준비를 했어요. 청소를 하고 음식 준비를 하고 손님 맞이를 준비하고 또 집을 수리하고 단장을 하면서 귀한 손님을 받아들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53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740년 전에 활동했던 그런 예언자로서 BC 742년 20살 때 예언자로 부름받은 그는 예수님의 탄생을 처음 예언을 했어요. 마침내 예수님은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독생자 메시아이시고 우리의 구세주, 또한 우리들의 주님이 되시는 것이지요. 세상 말로 말하면 예수님은 왕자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왕자가 세상에 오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세상이 요란하고 웅장한 가운데 떠들썩하게 세상에 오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전혀 예기치 아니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의 모습을 미리 예언을 했어요. 그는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가 같고 모양도 없고 멸시를 받고 버림받고 귀하게 여김도 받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또 그렇게 그 사실입니다. 어느 날 예수께서 세상에 태어나시는데 사람들의 기대와 상상을 무색하게도 예수님은 너무나 조용하게 아무도 모르게 오셨어요. 그것도 가난한 집으로 오셔서 공생애 기간 동안 목수의 아들이었다고 무시당하고 마침내는 십자가에 달려서 죽고 또 땅에 묻히는 그런 그 엄청난 수모를 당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에 오시는데 그렇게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이해하고 우리가 올바로 알아야 될 것이에요. 이해하지 못하면 십자가의 의미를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 구속의 의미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없어요. 성탄의 의미도 이해가 되지 아니하죠. 예수님은 이렇게 조용하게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예수를 그렇게 세상에 보내셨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인간 수준에 맞추시려고 애쓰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를 부정하고 오신 모습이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분으로 권능과 초능력을 지니신 절대적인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세상에 오시는 과정을 보면 그의 권능이나 능력이나 권세를 다 모두 다 포기하고 오셨어요. 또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그 큰 능력을 제한하시고 오셨어요. 모든 권능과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세상에 오시는데 또 아무도 모르게 이 세상에 조용하게 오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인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려면 세상 사람들이 다 보기에 화려하게 보란 듯이 모두가 다 머리를 숙이고 복종하도록 보내실 것인데 우리 사람들의 생각과 정반대로 주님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오시는데 그렇게 추하고 초라하고 누추하고 초라할 수가 없게 오셨어요. 가장 가난한 집에 비천한 목수의 집으로 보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생애 동안 목수의 아들이라고 천대를 받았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시는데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것이에요. 그것은 자기 자신을 그만큼 축소하고 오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를 제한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기뻐하셨으며 세리의 친구라고 하는 비방을 듣는 것을 오히려 기뻐하셨어요. 또 세리와 함께 먹고 대화하는 모습을 보며 바리새인들은 기겁을 했어요. 어떻게 예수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고 힐난을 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도 죄인이라고 몰아붙였어요. 그것은 예수님 자신이 타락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제한하시면서 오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죄인을 구원하고 잃은 자를 찾기 위하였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탕자의 비유도 마찬가지죠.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 하나님은 무력하게도 집 나간 아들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힘없는 그런 아버지로 나타나요. 그 모습도 하나님의 권세나 능력을 제한하신 그런 모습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집 나간 아들을 찾아서 강제로 끌고 올 수도 있습니다만 아버지는 그냥 사랑의 마음으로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인간 구원 사역은 자기를 제한하는 사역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의 수준에 맞게 제한하신 것이에요. 성경에 보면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또 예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고난을 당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고난을 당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고난을 당하여서 그 십자가에 여러분 처절하게 죽는 그런 아픔을 겪냐 말이에요. 고난만 당한 것이 아니라 또 마침내 죽임을 당했어요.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죽임을 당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축소하고 제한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했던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수준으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더라면 사람들이 도무지 그를 이해하지를 못했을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고 그의 모양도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인간의 수준으로 자신을 제한하시고 축소하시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을 보고 이해하고 믿게 된 것이에요. 사람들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마침내 능력을 발휘해서 뛰어내릴 줄로 그렇게 알았을 것이에요. 그렇게 기대한 사람들이 많았을 것이고 또 최후의 순간에 그렇게 될 줄로 믿었을 것이에요. 예수님은 끝까지 그렇게 십자가에서 울부짖으며 죽어갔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를 축소하신 그런 결과예요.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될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시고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러한 절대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얼마나 완벽하겠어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유치하게 나타나요. 사람들은 자기 자식을 자랑하거나 아내를 자랑하는 사람을 보면 흉을 봐요. 저 팔불출이라고 그렇게 말해요. 근데도 하나님께서도 그런 유치한 사랑을 말씀하셨어요. 보세요. 하나님이 사단에게 나의 종 욥을 보았느냐, 그는 동방의 의인이라고 칭찬했어요. 성경은 함축된 언어로 지극히 짧게 설명하고 있습니다만은 아마도 하나님은 사단에게 입이 마르도록 계속해서 나의 욥을 보았느냐, 아마 그렇게 자랑하셨을 것이에요. 절대적인 의의 수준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또 다윗을 향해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이 겨우 다윗의 마음과 합하는 그런 수준입니까? 백성들이 우상을 따라고 애굽을 동경했어요. 그때 하나님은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실 말씀이에요? 여러분, 질투하는 인간들이 하는 것이에요. 근데 절대적인 하나님, 의의 하나님께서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랑은 모두 인간 수준의 유치한 사랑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때때로 유치한 사랑의 차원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인간들이 조금만 잘하면 엄청나게 자랑하시고 만족해하시고 칭찬하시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왜 이렇게까지 유치하게 나타나는 것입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을 축소하고 인간 수준으로 내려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야 인간이 하나님을 더 자세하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즘은 눈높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사용을 해요. 음식점에 가면 주문을 받을 때 세련된 음식점에서는 종업원이 무릎을 꿇고 앉아서 손님 키에 맞춰서 주문을 받아요.
주문자와 손님과 눈높이를 함께 하겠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나 아직도 구태여야 하는 음식점에 가면 지금도 뻣뻣이 서서 내려다보면서 음식을 주문받습니다마는 바로 그것은 음식점의 운영이 구태연해서 그런 것이에요. 아이들을 혼낼 때는 어머니가 아이를 앉혀놓고 서서 높은 위치에서 혼을 냅니다. 그러나 대화를 할 때는 어머니가 앉아서 아이의 눈높이를 같이 한 채 대화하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말은 상대방의 수준에서 이해하고 자녀를 배려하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아이들과 대화할 때는 내가 어른처럼 말하고 대화를 하면 통하지 않아요. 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런다고 해서 애들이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도 아이처럼 대화가 되어야 통화가 되는 거예요. 대화가 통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눈높이를 맞추는 것입니다. 엄마가 어린아이를 낳고 기르지요. 아이가 6개월쯤 되면 옹알이를 합니다. 아이와 대화하는 엄마를 보면 엄마는 꼭 6개월짜리 아이와 똑같은 수준으로 자기 자신을 제한하면서 말도 안 되는 언어로 대화를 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인간 수준에 맞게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수준에서 욥을 칭찬하시고 다윗을 칭찬하셨어요. 다윗이 선의 길로 서니 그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과 합했겠습니까? 욥이 의롭다고 하지만은 여러분 하나님의 의로움에 비하면 얼마나 그의 수준이 여러분 높겠냐 말이에요. 그럼에도 그렇게 칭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의로움의 수준을 인간 수준에 맞췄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렇다고 하나님을 인간 수준으로 보면 안 돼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지혜는 우리의 눈높이와 똑같은 것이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여름이면 모기와 전쟁을 해요. 모기가 웽랭거리며 가까이 올 때 모기를 잡으려고 손바닥을 펴는 순간에 모기는 순식간에 날아가 버려요. 모기는 몸 길이가 그저 겨우 1cm밖에 안 되는 작은 체구인데도 공중을 자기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날아다녀요. 그렇게 작은 몸 안에 엔진도 없고 추진기관도 없고 동력장치도 없는데도 날아다니면서 사람의 피를 빨아먹으면서 두 날개를 가지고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것이에요. 오늘 현대과학이 여러분 우주 로켓을 쏴서 여러분 달나라를 간다고 합니다마는 아주 작은 물체 엔진 기관을 내장하고 이렇게 비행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과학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에요. 오늘 우리들이 그토록 대단하고 감탄하는 여러분 현대과학도 모기 한 마리, 하루살이 한 마리, 생명 있는 개미 한 마리를 만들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아무 소리도 할 수가 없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에 오셨는데 바로 인간 수준에 맞게 오심이고 인간에 대한 배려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밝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때로는 우스운 일이 벌어질 때도 많이 있어요.
어떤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믿음이 아주 열심이었어요. 방학 때만 되면은 밤에 아이들을 다 운동장에 모여놓고 캠프파이어를 해줬어요. 운동장 중앙에 장작을 세워놓고 옥상에서 연결된 줄을 통해서 불을 내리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다 같이 소리치게 외치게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얘들아, 하나님 불 내려주세요. 그러면 불이 내려온다. 하나님이 보내신다. 하나님 불 내려주세요. 큰 소리로 외치겠어요. 옥상에서 불이 줄을 타고 내려서 장작이 불을 붙게 만들었는데 그날도 아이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불 내려주세요 외치라고 했어요. 근데 불이 안 내려왔어요. 다시 외치라고 했어요. 아이들이 더 큰 소리로 하나님 불 내려주세요 외쳤는데도 불이 내려지질 않았어요. 교장 선생님이 너무 화가 났어요. 옥상을 향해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김씨, 빨리 불 내리세요. 불 내리세요. 순식간에 옥상에서 불이 줄을 타고 내려오더니 장작 쌓은 곳에 불이 붙었어요. 옥상에서 불 내릴 준비를 하고 있던 학교 소사 김씨가 그만 그 정말로 중요한 그 타이밍을 놓친 것이에요. 그때부터 아이들은 하나님의 성이 김씨인 줄 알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모르면 별 이야기를 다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신 존재로 무한하신 하나님이세요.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부족함을 호소해요. 그리고 인간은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고 지혜를 빌려 살아가야 사라지는 그런 존재예요. 마치 아이들이 숙제하다가 막히면 언제든지 엄마나 아빠를 불러대는 것하고 똑같아요. 무슨 일을 하다가 힘에 부치면 사람들은 더 힘 있는 사람을 불러대요. 모두 자신의 힘에 부칠 때 더 힘 있는 상대를 불러서 도움을 받으면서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삶인 것이에요. 그런데 언제나 부족해서 도와달라고 부르는 것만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때로는 이걸 먹어보라고 부를 때도 있어요. 전에는 나의 부족을 보완해달라고 호소하려고 불렀지만은 이번에는 풍성함을 나누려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세요. 부르시는 이유는 손이 모자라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풍성함을 나누기 위해서 부르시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더 풍성한 은혜를 주시려고, 나누시려고, 사랑하시려고, 도와주시려고, 길을 안내하시려고 부르시는 것이에요. 때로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셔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가도록 인도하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계세요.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능력이 있어서 부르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부르심은 창조적인 부르심이요, 우리를 불러서 새롭게 하시고 능력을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을 불러서 아브라함을 만드셨어요. 야곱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새롭게 태어나게 하셨어요. 시몬을 불러서 베드로를 만드셨어요. 사울을 불러서 바울을 삼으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것은 그들로 하여금 나가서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시려고 바로 새롭게 지으신 것이에요. 우리들이 할 일을 하도록 내보내신 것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하기 위해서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아브라함으로, 이스라엘로, 베드로로, 바울로 활동하며 하나님의 뜻을 창조적으로 바로 이 땅에서 할 일을 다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들을 자녀로 삼으시고 집사로 삼으시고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우리를 삼으셨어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창조적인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펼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에요. 신앙의 길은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의 기쁨으로 응답하는 삶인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응답하고 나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때 우리는 연약함에서 해방되고 무지에서 깨우침을 받게 되고 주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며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일하게 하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세상에 오셔서 계속해서 부르시는 일을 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 그냥 오신 사건이 아니라 바로 이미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라고 수많은 선지자들에 의해서 이미 몇천 년 전부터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하신 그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의 권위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사람은 내일 일도 1년 후의 일도 모르는데 성경은 몇천 년 전에 있을 일들을 하나하나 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했는데 그 예언한 그대로 다 성취되었어요. 또 성경은 40명의 기자들에 의해서 1500년 동안 쓰여졌는데 40명은 모두가 다 직업이 달라요. 국가도 이스라엘, 그리스, 여러분 알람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 생각이 다른 사람들인데 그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기록을 했어요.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어요? 나라가 다르고 시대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정치가 다른 사람들이 모두가 다 각자가 처해 있는 위치에서 어떻게 똑같이 한 소리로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을 하겠냐 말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에 의해서 글로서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것이에요. 내 마음에 이걸 쓰고 싶어서 못 견뎌서 감동에 의해서 썼는데 그 쓰여진 것이 다 거기에 나오는 한 똑같은 말씀들이 다 뭘 말하고 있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초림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셨지만은 재림의 주님께서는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로서 영원토록 온 세상을 다스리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실 것이에요. 그러므로 재림의 예수님은 큰 권능과 영광으로 우리에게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초림에 관해서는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예를 들면 요셉과 마리아, 베들레헴, 마구간의 구유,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 천사들의 찬송, 동방박사들과 그들의 예물 등등. 예수님의 초림에 관련된 요소들은 우리에게 비교적 친숙한 그런 단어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는 잘 알 수가 없어요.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자신의 재림에 대해서 친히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본문은 간결하게, 여러분 간결하게 나왔지만 생생하게 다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의 광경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죄악이 가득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 대신 빛과 사랑이 넘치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합니다. 그때 성도들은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예수님과 더불어서 영원토록 영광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디도서 2장 13절 예수의 재림을 우리에게 복스러운 소망이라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22장 20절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도 요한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기쁨으로 응답했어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기다림이 있어야 될 것이에요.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슨 명절이나 큰 날을 앞두고는 대개 날씨의 변화를 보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늘 하는 말이 있는데 하늘도 나를 알아본다니까 그런 이야기를 해요. 꼭 시험 볼 때만 되면, 우리 학생들 대수능 시험을 볼 때만 되면 언제나 날씨가 추워져요. 날씨가 더웠다가도 그때만 되면 추워져요. 참 희한한 일이에요. 성경에도 보면 여러분 비슷한 말씀이 나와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도 하늘에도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주의 날이라고, 주의 날이 가까워지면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어요. 주의 날이 가까워질 때 성경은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마가복음 13장 21절에 말씀하고, 우리가 21절은 읽지 않았지만은 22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앞절이죠. 마가복음 13장 21절 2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예, 정말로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 때가 돼서 그런지 모두가 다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만 해도 신천지 이만희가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그래요. 또 여러분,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부의 장길자가 이미 하나님이 오셨대요. 조선일보에 날마다 큰 광고, 그 몇천만 원 될 텐데 그걸 지가 하나님이라고 매일같이 광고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여러분 웃기는지, 여러분 우리나라의 전 세계에 30명의 자기가 예수라고 하는 재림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30여 명이 되는데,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에 27명이 다 재림 예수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옛날에 통일교회 문선명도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그랬고요. 감리교회 이용도 목사라고 하는 사람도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말했어요. 얼마 전에는 또 저 역곡에 있는 조희성이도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그랬는데 그냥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사람들이 여러분 말세에 미혹하는 영들이 얼마나 사람들을 잘못된 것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미혹하고 있는 것이에요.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를 말씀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13장 1절부터 23절까지는 곳곳에 전쟁과 난리와 환난이 있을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는 세대가 말세라고 하는 것을 측정하는 좋은 기준이 되는 것이에요. 1절부터 23절까지 세 번에 보면 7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 1절에서 2절에 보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것이고, 이것은 이미 로마의 티토스 장군에 의해서 AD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돌 하나 남지 않냐고 그대로 다 무너졌어요. 또 마가복음 13장 6절에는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어요. 7절과 8절에는 처처의 전쟁과 기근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9절과 13절에는 여러분 믿음 때문에 가족들에게, 친척들에게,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13장 14절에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성소에 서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이것은 이루어진 일이에요. 마가복음 13장 21절 23절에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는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환난을 당하면 이 환난이 되어질 두 번째 일이 24절부터 나와 있어요. 우리 24절부터 보시면 25절까지 보시면 먼저 어둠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24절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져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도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마태복음 27장 45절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에 보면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는 날도 역시 어둠의 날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주의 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니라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전혀 여러분 준비하지 않은 때에 오시기 때문에 밤이라고 했어요. 도둑같이 오신다고 하는 말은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 아는 말이기 때문에 그래요. 갑작스럽게 오신다는 말은 예상하지 못한 상태에서 오신다는 그런 말이에요.
이렇게 24절, 56, 24절, 25절, 26절을 다 똑같이 읽어보면 하나의 그림이 그려져요. 우리 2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예. 해도 달도 별도 다 빛을 잃고 어두워진 상태에서 주님이 하늘로부터 재림하시는데 사람들이 그 장면을 모두가 다 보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두운데 어떻게 봅니까? 온 땅이 다 어두워졌지만은 주님이 재림하시는 장면만큼은 낮처럼 환하게 비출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주님 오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에요. 주님의 재림은 영광스러운 재림이에요. 왕권을 가지고 호령과 나팔 소리와 함께 천군 천사들이 호위하며 오시는 그런 영광스러운 재림이신 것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영광 가운데 재림하실 것이에요. 이때는 만왕의 왕으로 세상의 창조주 주인으로 심판자로 오시는 것이에요. 그 27절에는 또 이렇게 말하지요. 함께 읽습니다. 또 그때에 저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 택하신 자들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예. 주님은 재림하시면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많은 성도들을 불러 모으실 것이에요. 하늘에서는 전 세계에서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찬양을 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에요. 이때 자기 이름을 부르지 못한 사람들은 부러운 눈으로 우리를 쳐다보면서 말할 것이에요. 나도 좀 함께 데려가 달라고. 어떤 사람은 선교 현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부름을 받고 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조그만 시골교에서 충성하다가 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조그만 열심히 직장에서 전도하다가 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자기 몸을 돌보지 않냐고 너무 열심히 일을 하다가 병을 얻어서 고통하다가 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선생님으로, 어떤 분은 교수로, 의사로, 집사로, 장로로, 권사로, 평신도로 충성하다가 오는 사람들이 있게 될 것이에요. 멀리 저 아프리카에서 있다가 오는 사람, 아시아에서 있다가 오는 사람, 멀리 남미나 오지에서 사역하다가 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그날은 주님 앞에서 서로 껴안고 즐거운 날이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에서 10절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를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지금은 깨어 있어야 할 때이고 바로 주님 재림을 준비하고 있어야 될 때예요. 잠깐 방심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 멀리 떠나가 버릴 수가 있어요. 처음 믿을 때는 잘 믿었다가 도중에 떨어져 나가는, 넘어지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도 여러분의 신앙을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쫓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열심히 전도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문 앞에 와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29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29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으로